오늘은 천구백구십이 년 다른 나라의 그때 그 시절로 한번 가봅시다. 자, 그럼 출발! 원초적본능. 이해 삼월 이십구일 미국에서 개봉한 에로틱 스릴러 영화로 폴 버호벤이 연출을 맡았었고 샤론 스톤, 마이클 더글러스 등이 출연했습니다. 에로틱 스릴러라는 단어를 전세계 사람들에게 단단히 각인시켰던 작품으로 폭력적이면서 선정적인 작품으로 온갖 자극적인 요소들이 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단순히 자극적인 것이 아니라 스토리가 명작 추리 소설처럼 매우 치밀하고 탄탄하고 촘촘하게 써여져 있어 굉장히 복잡하게 전개되기도 하고 스릴러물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으며 살인범이 누구인지 직접적으로 밝혀지지 않는 열린 결말적 설정이나 여러 심리전과 같은 높은 수준의 요소들도 있었습니다. 흥행은 초대박을 거뒀는데 제작비 사천구백만 달러로 미국에서 일억 천칠백만 달러, 해외에서 이억 삼천오백만 달러, 모두 삼억 오천이백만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또한 샤론 스톤을 일억 전세계적인 스타로 만들어준 작품이자 섹시한 이미지의 굴레에 영원히 갇히게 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이 장면 하나로 전세계를 들끓게 했던 작품. I Will Always Love You, 휘트니휴스턴. 이 곡은 같은 해 상영한 영화 보디가드의 오에스티인 더 보디가드에 수록된 휘트니 휴스턴의 노래로 돌리 파튼의 컨트리곡 I Will Always Love You를 리메이크했습니다. 휘트니 휴스턴의 위상이 세계적 인기 스타에서 전설적인 가수, 보컬리스트이자 대중문화의 상징, 시대를 대표하는 여가수로 높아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곡으로 이 곡이 없었더라면 휘트니 휴스턴의 가수 커리어가 많이 빈약해져 오늘날 우리가 삼 대 디바 구십 년대를 대표하는 가수로 아는 그 휘트니 휴스턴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발매 당시 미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히트와 차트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천만 장 넘는 싱글 판매량을 기록한 곡입니다. 국내에서도 굉장히 많이 알려진 곡인데 휘트니 휴스턴이나 곡 제목을 모르는 사람은 있지만 이 노래의 하이라이트인 부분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드림팀. 미국 농구 국가대표팀 드림팀은 천구백구십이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천구백구십육 애틀랜타 올림픽 당시 미국 농구 국가대표팀을 불렸던 별명이었습니다. 미국 남자 농구는 세계 최강이며 다른 나라와 넘사벽에 가까운 실력차를 보였지만 프로 선수 참가 금지 규정으로 인해 올림픽 우승을 놓친 적도 있었습니다. 팔십팔 서울 올림픽 준결승에서 소련 농구 국가대표팀에게 패배하면서 결국 소련 농구 국가대표팀의 우승을 넘겨줍니다. 이듬해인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프로농구 선수의 올림픽 출전이 허용되면서 결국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마이클 조던, 패트릭 유잉, 찰스 바클리, 매직 존슨을 포함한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한 팀에 모인 드림팀이 형성되었습니다.
조 예선에서 앙골라를 백십육 대 사십팔, 크로아티아를 백삼 대 칠십, 독일을 백십일 대 육십팔, 브라질을 백이십칠 대 팔십삼, 스페인을 백이십이 대 팔십일로 이기고 팔 강에서 푸에르토리코를 백십오 대 칠십칠, 사 강에서 리투아니아를 백이십칠 대 칠십육, 마지막 결승에서 크로아티아를 백십칠 대 팔십오로 문제없이 이기며 팔 점 전승, 모두 백 점 이상 대량 득점, 삼십 점 차 이상 대승으로 우승을 거뒀습니다. 그리하여 이 회에 열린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받으면서 드림팀이라는 이름을 세계에 알리게 되었습니다. 아무로나미에 이해 구월 도시바 이엠아이 소속으로 걸그룹 슈퍼몽키즈로 데뷔하였습니다. 슈퍼몽키즈는 인기를 끌지 못하고 여러 번의 멤버 교체를 거치며 슈퍼몽키즈에서 슈퍼몽키즈 사 그리고 아무로나미에 위드 슈퍼몽키즈로 이름을 변경하였습니다. 데뷔 이후 삼 년간 무명 아이돌에 불과하였지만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싱글 Try Me로 대박을 터뜨리며 전성기를 맞이하였으며 같은 해 아무로나미에는 싱글 Body Feels Exit로 솔로 데뷔를 하였습니다. 당시 무대에서 보여주었던 갈색머리와 태닝 피부, 미니스커트와 통굽부츠로 대표되는 이른바 아무라라는 신조어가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십 대 아이돌로 두각을 나타냈고 음악적 스타일과 시각적 표현의 다재다능함을 통해 저명한 팝 아티스트로 변신했습니다. 그녀의 경력 재창조와 장수로 인해 그녀는 일본과 아시아 전역에서 아이콘으로 알려졌으며 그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제이팝의 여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LA폭동. 흑인 로드니 킹을 집단 폭행한 백인 경찰관들이 이해 사월 이십구일 재판에서 무죄로 풀려난 것을 계기로 촉발된 인종폭동이었습니다. 로드니 킹을 백인 경찰들이 집단 구타한 사건이 도화선이었지만 폭동이 발생하자 흑인 시위대가 한인타운으로 몰려가 약탈과 방화를 일삼으면서 한인 사회에 막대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당시 미국 사법당국과 지역 언론들은 무자비한 경찰과 빈부격차, 인종차별 등 미국 사회의 잠복한 근본 문제보다는 한흑 갈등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한인들이 입은 정신적 상처는 물질적 피해 못지않게 컸다는 점이었습니다. 사건 당시 미국 경찰은 도로 전체가 마비된 상태에서 다운타운 지역을 지키기도 벅찼고 절도와 폭동이 심각한 상태였던 타 지역 및 한인 상점이 몰려있는 지역은 보호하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한국계 이민자들은 상점을 지키기 위해서 진지를 구축하고 흑인들의 폭력에 대응했습니다. 사월 이십구일 시작하여 오월 삼일에야 진정 국면으로 들어간 LA폭동은 사망자 쉰세 명, 부상자 사천 명이라는 인명피해와 함께 칠억 오천만 달러에 달하는 재산피해, 이 중 약 사십 퍼센트가 한인업소들이 입은 피해를 남기며 미국 사회의 구조적 모순을 보여준 대표적 폭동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그때 그 시절의 추억이 다시 떠오르셨나요? 여러분들만의 그때 그 시절의 추억은 어떤 것들이 있으세요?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